시온성가대의 찬양이 하나님 앞에 먼저 드려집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 일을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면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 내 생명 제단 위에 드리니 주 영광 위해 사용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 일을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우리 다음 순서는 유집사님인데 유집사님에 앞서 한 가지 행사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학습 세례를 드렸어야 하는데 긴급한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참여하지 못하셨던 이정순 성도님 잠깐 나오시겠습니다. 학습 세례식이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유집사님 크리에이션의 찬양이 드려지고 그리고 연합성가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오십 괜찮습니다. 올라오십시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하나님 전전에 보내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의 은총을 입으며 만세전부터 택하셔서 이 자리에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외인도 아니고 손도 아니요 한 육체 한 골육이 되겠는데 우리가 서로 힘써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의 가는 길을 축복하게 하시며 온 성도가 한 지체 되어 서로 위하고 서로 권하며 주 안에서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사랑하는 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학습 세례식을 거행합니다. 하나님 6개월 동안 하나님 앞에 묵묵히 예배한 당신의 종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이제 예수님 따라갑니다. 세례식을 거할 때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시며 더욱 열심을 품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부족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거룩한 교회 현장에 따라 오늘 교회는 학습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새로이 교회에 들어온 형제와 자매들, 특별히 오늘은 우리 자매님, 우리 이정순 자매님, 우리 성도님께서 이렇게 함께하게 되는데 믿음의 체험과 성경의 지식이 더하며 봉사에 대한 훈련을 더하시기 위함입니다. 이제 우리 성도님은 마땅히 말과 행실과 사랑의 믿음의 깨끗함으로써 본을 받으며 성경의 진리와 교회의 법도대로 생활하기 힘쓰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우리 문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와 자매, 우리 이정순 자매님, 이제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을 공경하는 줄 압니다. 그러나 그 결심한 뜻을 하나님과 교회 앞에 알리기 위하여 묻는 것입니다. 오른손을 들으셔서 진실하게 아멘으로 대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정순 자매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구주 되심을 확실히 믿습니까? 아멘. 우리 이정순 성도님은 모든 죄를 회개하고 좋지 못한 구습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약속하시겠습니까? 우리 이정순 성도님은 신구약의 성경 66권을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이정순 성도님은 부지런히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며 전도하기를 힘쓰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이정순 성도님은 주일에는 모든 사무를 쉬고 경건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물심간에 기쁨으로 협력하시겠습니까? 우리 이정순 성도님은 이제부터 세례를 받기까지 열심히 성경을 배우며 신앙생활에 정진하고 교회 모임에 참여하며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으로 배우려고 힘쓰시겠습니까? 아멘. 자, 이제 하나님 앞에와 성도 앞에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구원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새로 믿기 시작한 우리 이정순 성도님, 우리 예정교회 학습교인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그 믿음과 결심한 바를 진실하게 고백했습니다. 이들에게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에게 하늘과 땅의 복을 내려주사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과 믿음의 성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세례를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신앙인으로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공포합니다. 우리 이정순 성도님은 묻는 말에 진실한 마음으로 대답하셨고 그 결심한 바를 하나님과 우리 예정교회의 여러 증인들 앞에 고백하였으므로 이제부터 헌장에 의거하여 이정순 성도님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정교회 학습교인이 되었음을 공포하노라. 아멘. 박수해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을 보시고 인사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은혜 받으셔서. 학습 세례를 이렇게 눈물로 감동적으로 받으시는 분은 흔치 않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어찌 보면 지난주에 하지 아니하고 이 부활의 날, 이 영광의 날 학습 세례를 하게 하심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아멘.
너무나 감사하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더 올려드릴까요?
예, 다음 순서로는 이제 축하 겸 또 영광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크리에이션 우리 유현선 집사님의 하나님 앞에 드려진 부활절 특송이 있겠습니다.
아멘. 참 오랜만에 듣네요, 제 이름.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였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늘 성도님들과 부활을 함께 하고 싶습니다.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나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아멘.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아멘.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저 하늘 넘어 주 계시는 본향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가 빛나 난 천국 이르러 주님과 함께 거니겠네. 아멘.
아멘.
모든 성도님께서 거닐 마음이 다 있으신 거죠.
할렐루야.
제가 원래는 소리질러 한번 해보고 싶었지만 제가 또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우리 박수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제가 볼 땐 찬양할 때 박수 치는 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았어. 하나, 둘, 셋. 손머리 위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갈게요. 1, 2, 3. 갈게요. 응. 다른 데는 공연도 많이 한대요.
조가 삼감도 나는 만족하네. 값진 재물도 내겐 없지만 앞으로 내가 하늘나라에 가면 주 단군 길을 거니겠네. 저 하늘 넘어, 저 하늘 넘어 주 계시는 뭐냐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가 빛난 천국 이르러 주님과 함께 거니겠네. 날 가난하다 외롭다 말아요. 천국길 가니 실망 없다네. 이 세상 수고 더 크게 모두 끝난 후에 저 천국 가서 면류관 쓰리. 예, 저 하늘 넘어 주 계시는 보냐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가 빛난 천국 이르라 주님과 함께 더 크게 거니겠네. 저 하늘 넘어, 저 하늘 넘어 주 계시는 뭐냐 영원한 기쁨 더 크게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게, 언젠가 내가 빛난 천국 이르라 주님과 함께 거니겠네. 저 하늘 넘어 주 계시는 분야. 아멘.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아멘. 주여 언젠가 내 아버지 빛난 천국이르라. 아멘. 주여 받아주소서. 주님과 함께 거니겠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